안녕하세요. 공간 나누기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주택은 계획관리지역에 지어진 주택입니다. 그렇다 보니 마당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은 모습인데요. 오늘 보시는 현장은 실입주금이 일억 미만만 있으셔도 가능한 현장입니다. 분양가는 사억 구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는 이곳이 마당 모습입니다. 거실 앞쪽으로는 합성데크로 마감되어 있는 공간도 자리에 있고요. 전실을 지나서 들어오시면 오른쪽에는 일 층 방과 왼쪽에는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자리에 있습니다. 실내 주거 공간이 상당히 넓게 잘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곳이 거실과 주방인데 한 화면에 담기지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도 거실 공간이 상당히 넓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소파 자리와 아트월 자리를 확실하게 구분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트월 자리에는 비앙코 카라라의 넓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실창을 보시면 상당히 높고 넓게 나와 있습니다. 개방감이 상당히 우수하고요. 앞쪽에 주택이 있지만 주택의 지붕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 시선 개입은 전혀 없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천장을 보시면 포웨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보시기 전에 주방 앞쪽으로 보시면은 식탁 공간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거실 크기와 주방 크기가 상당히 넉넉하기 때문에 넓은 식탁을 두셔도 여유롭게 사용 가능한 크기였습니다. 냉장고는 두 대 배치 가능한 냉장고 박스가 마련되어 있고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조리대 공간과 싱크대 공간 넉넉한 모습이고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도 확보를 잘 해놓은 모습입니다. 하부장 쪽에 보시면은 식기세척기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주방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었는데요. 이 다용도실이 조금 특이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안쪽으로 깊게 되어 있고요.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도 추가로 직렬 배치가 아닌 병렬 배치로 배치가 가능한 모습입니다. 또 다른 출입문이 있기 때문에 굳이 주방을 이용해서 다용도실로 들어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거실과 주방 모습을 보셨고요. 다시 보지만 거실은 정말 넓은 모습이네요.
일 층 공용 욕실과 그리고 일 층 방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공용 욕실은 주방에서 가장 먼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일 층 방은 보시는 것처럼 붙박이장이 세 칸 깔끔하게 빌트인 되어 있어서 침대를 두시고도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고 있는 일 층 방 모습이었습니다. 일 층 방을 사용하시는 분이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바로 옆쪽으로 공용 욕실이 자리해 있었는데요. 샤워 시설과 세면대, 변기, 그리고 환기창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일 층을 모두 보셨고요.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한쪽 구석에 이렇게 인덕션과 미니 싱크, 보시는 것처럼 미니 주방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굳이 일 층으로 내려가지 않으셔도 간단한 요리는 이 층에서도 가능합니다. 이 층 공용 욕실입니다. 변기, 세면대, 샤워기, 그리고 환기창까지 일 층과 상당히 비슷한 크기와 비슷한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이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이 층의 첫 번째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요. 창을 보시면 상당히 위쪽으로 시공을 해놓은 모습인데요. 아무래도 침실 공간이다 보니 외부 시선을 최소화하고 그리고 실내가 보이는 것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렇게 설계하신 것 같았습니다. 이 층에는 메인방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로 이곳이 메인방인데요. 메인방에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이 제공되고요. 지금 보시는 이 공간은 침실 공간입니다. 드레스룸과 욕실은 따로 자리해 있고요. 상당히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 앞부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보시는 주택은 실내 주거 공간이 정말 잘 나온 집입니다. 반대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드레스룸이 자리해 있고요. 드레스룸 크기도 상당히 넓었습니다. 메인방에 힘을 많이 준 모습인데요. 붙박이장과 서랍장, 그리고 한쪽으로는 시스템장을 설치하셔도 공간은 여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 콘센트를 보시면 이 공간에 화장대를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 메인방이다 보니 안쪽에 욕실이 있습니다. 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은 욕조가 자리해 있는 모습입니다.
당연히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 층 메인방과 이 층 작은 방 그리고 미니 주방을 살펴보셨고요. 이 층에는 야외 테라스도 있기 때문에 야외 테라스를 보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야외 테라스는 어닝을 설치하시거나 또는 썬룸을 설치하신다면 정말 넓고 좋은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에 위치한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사억대의 단독주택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공간을 나눠드리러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